유하 반갑습니다. 오늘은 류운차, 아 아니죠, 한운, 한운 피브이와 공식 카페에 올라와 있는 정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운진군의 이야기요? 생각해볼게요. 음, 진군께선 뛰어난 발명가세요.
어, 시작 좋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주셨죠.
어 뭐야? 어 뭐야? 저 똘망구 뭐야? 아 귀여워. 어 뭐야, 눈동자 반짝반짝. 어 뭐야?
응?
어 바람개비가 갖고 싶은, 어 바람개비 사고 싶니? 아니요 아니요. 어 류운차 풍진군 과연? 과연?
난해한 발명품도 있었지만
아
저를 위하는 마음만큼은 항상 느껴졌어요.
<laughs> 감우를 위해서 만들어줬나봐요. 뒤에서 뿌듯해하고 있는 류운차 풍진군.
어, 스승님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스승님은 조용한 게 좋다고 하시면서도 누가 우장산에 오는 걸 싫어하진 않으셔.
<laughs> 뭐야 신학.
오히려 정말 아무도 찾아오지 않으면 많이 외로워하실 거야.
아니 뭐야. 아니 신학 뒤에 저 뭐야, 류운차 풍진군 뭐야. 그 스승의 그 제자인가요?
류운차 풍진군에 관한 일화라. 흠, 확실히 조금 알고 있지.
아 진짜 종려 너무 멋있다. 와 이게 바로 눈이 정화가 된다라는 건가?
과거 가무는 인간 모습으로 세상에 내려와 드높은 기개로 많은 존경을 받았다네.
어...
인간 모습의 선조라니 한 번도 못 봤어.
어...
음.
에? 에?
누가 감히 이 몸에 뒷담화를 하나?
조급해 말게. 곧 볼 기회가 올지도 모르니.
아 이렇게 피브이 마무리를 종료로 마무리해도 되는 거야? 너무 사기적이잖아. 아 이번 피브이 너무 좋았던 게 시작은 감으로 스타트를 끊어줬어요. 그 다음에 류운차 풍진군이 개발했던 이 기계 인형 새가 나오는데 너무 귀여워요. 어 귀엽다 하는데 여기서 바로 애기 감우 너무 귀여워. 와 이거는 바탕화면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어 너무 귀엽네. 그러고 나서 <laughs> 류운차 풍진군 흠 하고 <laughs> 개발해주고 선물해주고 류운차 풍진군 <laughs> 뿌듯해하고, 그 다음에 신학이가 나옵니다. 어, 대사 치느라고 신학이 나왔다고 얘기를 못했어요. 신학이 나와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한가한 걸 좋아한다. 하지만 사람들이 놀러오는 걸 싫어하진 않는다. 이렇게 행자랑 페이몬이 낚시하고 있는 걸 뒤에서 신학이 바라보고 있는 걸 류운차 풍진군이 바라보고 있죠. 그 다음에 야, 객경. 와, 진짜 미쳤다. 어? 아무리 뭐 아라이탐이다, 뭐 느비에트다, 어. 넘어설 수가 없는 그 간지가 있다. 아, 종려만의 아, 그 중후한 그런 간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선조로 내려왔다는데, 저는 이 모습이 최근에 류운차 풍진군이 사람의 모습으로 한번 인간 세상에 내려가 볼까 해서 모습을 꾸민 건 줄 알았는데, 음, 과거에서부터 이 모습으로 있었던 거였군요. 한운으로 있을 때는 이런 인간의 모습으로 있다가 또 평소에 또 류운차 풍진군 새 모드, 새 모드로 있다가 인간 모드로 있다가 왔다 갔다 류운차 안경군, 안경짱으로 마무리합니다. 아, 오늘 피브이를 통해서 류운차 풍진군이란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정보를 이번에 한번 카페로 넘어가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한운의 정보거든요. 공식 카페 나온 한운의 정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정보, 신의 눈은 바람, 무기는 법구, 운명의 자리는 한학자리, 생일은 사월 십일일, 소속은 오장산이라고 하네요. 한운은 지속적으로 치유 효과를 제공하고 파티원이 편리하게 강력한 낙하 공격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포터형 캐릭터라고 합니다. 한운은 원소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짧은 시간 내에 하늘다리를 최대 삼 회 발동해 연속으로 도약할 수 있고, 해당 상태에서 한운의 낙하 공격은 한운 충격파로, 한운 충격파? 한운 충격파로 전환되어 적에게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한운의 원소 폭발은 기관, 대나무별을 소환해 간헐적으로 주변에 있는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대나무별의 선력 추진 효과는 주변에 있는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점프력을 증가시키는데, 또한 캐릭터가 낙하 공격을 완료 시 대나무별은 추가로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오. 이외에도 한운의 특성은 선력 추진을 보유한 경우 자신의 공격력을 기반으로 주변에 있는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낙하 공격에 추락 충격으로 주는 피해를 증가시킨다고 하네요. 이번 한운은 새로운 메타죠. 낙하 공격 파티를 꾸리는 데 있어서 서포터로 기용되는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신기한 것 같아요. 체력 회복도 하는 힐러에다가 낙하 공격까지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서포터에다가 심지어 한운의 스킬을 통해서 추가로 더 피해를 가하는 또 서브 딜 역할까지 수행한다고 합니다. 돌파 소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람, 그리고 이번에 신규 지역에서 채집할 수 있는 특산물인 것 같아요. 샤먼 추추족이 드랍하는 인응의 두루마리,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오는 필드 보스죠. 그 필드 보스가 주는 재료일 것 같습니다. 특성 레벨업 소재, 또 황금이네요. 샤먼 추추족이 드랍하는 인응의 두루마리, 저번에 새로 나왔던 주간 보스죠. 고래가 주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자, 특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격, 청풍의 산화 공양가. 어, 평타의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회전 천풍으로 최대 네 번 공격해 바람원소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강공격은 일정 스태미나를 소모해 직선으로 날아가는 청풍의 고리를 날려 경로상의 적에게 바람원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둘, 셋, 넷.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이 강공격인 것 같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이죠. 아침 학구름. 한운이 추락 피해를 받지 않는 학구름 변신 상태로 진입해 하늘다리를 일 회 발동한다. 해당 상태에서 한운의 낙하 공격은 한운 충격파로 전환되어 바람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학구름 변신 상태를 종료시킨다. 해당 피해는 낙하 공격 피해로 간주한다. 해당 상태에서 하늘다리를 발동할 때마다 다음 한운 충격파의 피해와 범위가 증가한다. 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최대로 발동한 다음에 마지막에 공격을 해야 한운의 최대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겠네요. 하늘다리에 대한 정보입니다. 한운이 전방으로 도약해 경로상의 목표에게 바람원소 피해를 준다. 공중에서 발동할 수 있다. 한 번의 학구름 변신 상태에서 하늘다리를 최대 세 번 발동할 수 있고 하늘다리로 동일 적에게는 최대 일 회의 피해만 줄 수 있다. 짧은 시간 내에 하늘다리를 발동하지 않으면 학구름 변신 상태가 종료된다. 만약 학구름 변신 상태 기간 동안 한운 충격파를 발동하지 않은 경우 아침 학구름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삼 초 감소한다. 이제는 필드 위에 한운이 없으면은 심심할 것 같은데요. 특성, 밤을 수놓는 대나무별. 자, 원소 폭발입니다. 선풍을 가볍게 불러와 바람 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주변에 있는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회복량은 한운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다. 또한 기관 대나무별을 소환한다. 와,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와, 역대 원소 폭발 아니에요? 일단 버스트 딜로 바람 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그 다음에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심지어 이 체력 회복의 개수는 공격력이고 심지어 대나무별을 소환한다고 하는데 이 대나무별에 대해서 한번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별은 필드 위에 최대 한 개만 존재할 수 있는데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를 지속적으로 따라가며 간헐적으로 주변에 있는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회복량은 한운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다.
시작 시 팔 스택의 선력 추진을 보유한다. 선력 추진 보유 시 주변에 있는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점프력을 증가시킨다. 현재 필드 위 캐릭터가 낙하 공격 완료 시 대나무별은 일 스택의 선력 추진을 소모해 바람원소 범피를 준다. 그러니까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여덟 번의 낙공을 사용할 수가 있고 한 번 사용할 때마다 바람 원소 범위 피해도 함께 주는 거네요. <laughs> 참나. 야. 그 다음 한운에 대해서 공식 카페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한운은 바람원소 캐릭터인데 바람원소 서포터라기보다는 어, 새로운 메타 낙하 공격 파티에 들어가는 서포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운으로 인해서 파티가 새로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사 점 사 해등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한운 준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한운 데려가실 때 꼭 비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